한국의 화학산업이 무너지면 국내 모든 산업이 함께 무너집니다. 지금 멕시코가 그 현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때 라틴 아메리카 최대의 화학 강국이던 멕시코는 국영기업 페멕스의 생산 급감으로 산업의 뿌리가 흔들렸습니다. 1300만 톤을 만들던 석유화학 제품이 이제 350만 톤 수준으로 줄었고, 부족한 생산을 채우기 위해 미국에서 수입을 늘리다 보니 무역 적자만 240억 달러에 달하게 됐습니다. 화학이 멈추자 플라스틱, 의약품, 자동차 포장재까지 줄줄이 멈췄습니다. 이건 멀리 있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의 미래일 수도 있습니다. 요즘 한국에서도 석유화학은 사양산업이라는 말이 나오지만 화학은 단순한 산업이 아니라 모든 산업의 근간입니다. 자동차, 반도체, 배터리, 건설, 전자 그 모든 산업이 화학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기초 소재가 무너지면 산업 전체가 멈추게 됩니다. 멕시코가 보여준 건 바로 그 결과입니다. 화학의 붕괴는 곧 국가 산업의 붕괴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한국의 구조 개편은 단순한 감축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멕시코처럼 기반을 잃으면 산업 경쟁력도 사라집니다. 이제 필요한 건 폐쇄가 아니라 재설계, 퇴출이 아니라 고부가가치와 친환경 첨단 소재로의 전환입니다. 화학은 사양산업이 아닙니다. 산업 전체를 움직이는 심장입니다. 멕시코의 위기는 경고입니다. 지금이 바로 한국의 화학산업을 다시 세워야 할 시간입니다.